안녕하십니까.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. 한지를 주제로 하는 지역의 대표 축제인 원주 한지문화제가 개막했습니다. 올해는 대형 공연 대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강화하면서 한층 풍성해졌습니다. 유나은 기자입니다.
적당한 크기로 자른 닥나무를 솥에 넣고 푹 쪄냅니다. 겉껍질, 속껍질을 벗기고 햇볕에 말렸다 물에 또 불리기를 수차례. 방망이로 내리치고 갈면서 연해진 닥섬유와 물, 딱풀을 한데 모아 본격적인 한지뜨기를 시작합니다. 장인의 손길 몇 번 만에 은은한 빛깔의 한지가 완성됐습니다.
종이가 이게 판에다가 이렇게 흔들어서 만들어지는 게 신기해요.
제이십일 회 원주 한지문화제가 개막했습니다. 올해 한지문화제는 한지 패션쇼 등 대형 공연 대신 한지뜨기와 공예 등 체험 프로그램을 늘렸습니다. 전통 방식으로 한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고 직접 색색의 한지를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. 야외에 마련된 설치 작품과 실력파 한지 작가들의 실내 전시도 선보입니다. 한지개발원과 원주 한지문화제위원회는 통일부 산하 남북교류지원협회와 엠오유를 맺고 북한과의 합동 한지문화제 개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
한지 문화는 사실 남과 북이 함께할 수 있는 유일한 결의의 문화이기도 합니다. 평화와 공존의 세상을 어, 앞에서 이끌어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종이를 통한 문화와 예술의 힘이 아니겠느냐.
축제장에는 시민들이 만든 천여 개의 한지등이 설치돼 불이 켜지는 야간에는 봄밤의 정취가 더욱 고조됩니다.
일단 이 위에 있는 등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다른 것 같고요. 이제 동물 모양의 한지 등 만들어 놓은 게 너무 멋지고요.
원주 한지의 매력을 흠뻑 느껴볼 수 있는 한지문화제는 오는 육 일까지 계속됩니다. MBC NEWS 유나은입니다.